너를 찾아서 쫓아왔다.
그렇게 나물 한 보따리 등에 메고 보람차게 집으로 향한 할머니.
기운도 넘치시고.
아이고 좋으세요?
시장하셨는지 식사 준비부터 하시는데
밥그릇이 크신데요?
어유.
<laughs> 말아 먹으려고.
말아서?
입맛 없을 때 즐겨 드시는 별식이다.
아, 이건
일하고 와서 한 그릇 먹으면 맛있어.
밥 한 그릇에 드링크제 두 병을 순식간에 뚝딱.
뚝딱이에요, 뚝딱.
너무 많이 드셨는데?
이거 먹는 일을 하면 좋아. 힘이 나, 힘이야. <laughs> 명령 먹고 싶게.
아니요.
용용 먹고 싶.
그날 오후 장거리 외출엔 더더욱 빠지지 않는다는 할머니 필수품.
귀여우세요.
또 드셔.
또 마셔.
아, 맛있다.
오랜만에 장까지 왔는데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치랴?
한 번에 몇 개나 사실까요?
오래오래 단골이라고. <laughs> 집에 오기 전에 딴 사람이 있을 때.
20년 되셨나? 아버님이 있을 때부터?
20년째 사가는 건 오직 하나. 그런데 생각보다 양이 적네요.
박스로 안 사시는
하도 많이 드시니까요. 어? 그래서 병으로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. 네.
많이 안 줘.
그래요.
많이 먹으면 좋다.
하지만 물러설 할머니가 아니다. 시장 이곳저곳을 누비더니 결국 박스째로 샀다 샀어. 저 고집을 어쩌면 좋을까.
약국 다 다니시는 거예요.
다 다니시고 그래가지고.
결국 사시는구나.
네.
근데 사면서 또 드셔.
나도 좋고 바쁘다도 좋고. 중독자 맞아 진짜. 지금 내가 열심히 안 그래 오늘도 한 박스 다 먹었어. <laughs>
할머니 중독은 나쁘잖아요. 알코올 중독도 나쁘고.
나 이제 안 얘기하지 마.
아, 알았어요.
절대로.
비밀이야.
약사 말도 안 듣는 고집불통 할머니가 그나마 무서워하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딸의 잔소리.
다쳤어? 몇 개나 더 다쳤어?
5개.
아이고 세상에 이게 하나 몇 개야. 아유 오늘도 20개 먹겠네.
통하세요.
이번엔 단단히 결심한 딸.
이거 숨겨야죠. 이래 놔두면 이거 이틀이 뭐야. 이틀 며칠이면 이거 다 잡숫는데.
어떡해요.